그폴 에테 사솥 무공재료 한번 가볼까요? Go! 역시 에테죠. 먹으면 에테. 노솥 첫! 노솥이죠. 여기까지 좋아요. 오! 와, 러세다모! 와, 나! 야, 초반에 개 좋은 거 러세다모! 와, 씨! 러세다모 진짜 초반에 개꿀템. 매창 붙어 있어가지고. 와, 까볼게요. 와, 씨, 방송 키자마자 바로 3, 2, go! 러세다모 매찬 캐릭 비례 랩 비례 yes! 맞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에테였으면 방어도도 올라가죠. 아래에 내구도 회복이 있기 때문에 에테면 더 값어치가 있겠죠. 와, 초반에 개꿀템입니다 진짜. 아싸!
소드마스터 오지고 지리고 조지고 오지조.
오, 모너크 모너크 모너크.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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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모노크 갑니당. 148. 오, 144 상급. 와우, 괜찮네요. 스몰 참은 힘 2참. 네. 아콘. 와, 설마 고급 아콘 15방상 가나요? 으뜸 재료 고! 아, 11방 너무 아까워요. 오, 달리기의 화저 9%. 레지에 달려. 반지. 자, 6년째 카탄 하나 나왔고, 반지 노란거. 자! 우와, 아쉽다. 레지 3줄인데 다른 건 없네요. 레지 3줄 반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와, 시야 5 뭔데? 와, 깜짝 놀랐어. 하지만 보석공이 없죠. 보석공이 없어가지고 35,000원 축하합니다. 오, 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데몬 세시, 잠깐만, 잠깐만. 이거 내가 알고 있는 데몬 세시 그거 아니잖아. 그거 아니잖아. 아, 기깨미! 좀 덜 스텝. 아! 아, 레거드 플레이트! 아, 매찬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이거 바로 탈갑이었는데. 아, 매찬 얼마야? 100. 아, 매찬 210%였으면 이거 세트로 나왔을 건데. 아, 레거드 플레이트. 팔라딘 이거 할 때 대박이겠다. 신성한 불꽃 6 올라가는데? 224 맞춰서 갈게요.
근데 오! 설마 저에게 탈라샤 목걸이. 와, 별 탈라 목걸이면 진짜 끝난 거다. 고! 이라타. 오, 마비나네. 마비나 벨트는 이제 뚝배기가 조금 시세가 있죠. 세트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고! 역시 에테죠. 먹으면 에테. 노솥 첫! 노솥이죠. 여기까지 좋아요. 엠눈 사소 제발 나와라. 고! 아! 이러면 이제 순종 재료가 되겠네요. 아, 아쉽습니다. 그래도 에테니까 잘 놔두겠습니다. 오! 아하! 아, 세시. 데몬 세시만 나와. 아, 데몬 세시 먹었는데 에테임. 버스크 슈라우드. 탁. 오! 와우. 냉기의 삥이네. 와, 이거 함성의 삥이 아니고 냉기 삥이네. 냉기 1스킬 원소술사 나왔습니다. 자, 냉기 기술 요거 시세 있습니다. 잘 쓰세요. 반지 과연 첫, 아, 마흔만 붙어있네요. 버리고. 와, <laughs> 에테 갑옷. 와, 레지 아깝다. 와, 에테 갑옷이라 가지고 방어력이 무려 900대예요. 레지 조금만 더 좀 짱짱하게 붙어 있었으면 이런 것도 쓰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루너드가 많다 보니까 패스하겠죠. 아, 그 폴 한 번 더 에테 갑니다. 어우, 사솥이네요. 내수용으로 딱 좋죠. 홍찰 만들기 딱 좋아요. 뚫려있고 나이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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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Yes. 아, 나왔다. 털어, 털어, 다 털어. 오, 알리바바. Yes. 삥바바의 검 털어 털어버려. 이거는 이제 랩당이라서 뭐 밑에 것만 보고 쓰면 됩니다. Yes. 3, 2, go. 아, 노에테 사소시네. 그리고 그폴? 그폴? 가나요? 가나요? 이번에 진짜 가나요? 먹으면 에테 아니고 버리고 노란 걸로 나왔네. 아, 이게 왜 에테냐. <laughs> 쓸데없는 게 에테가 나왔네요. 아이고야. 디아가 계속 기대하게 만드네요. 아, 그런 면이 있어요. 예, 맞아요. 그게 파밍을 계속하게 만드는, 기대하게 만드는.
고맛에 또 하죠. 콜로서스 소드 갑니다. 서약 재료죠. 데몬 하이드 글러브? 오호호호, 냉기 저항 1 빠지고 생명력 붙었어요. 와우, 이러고 달달한데요. 50런 했는데 모노크 140 이상짜리 하나랑 요거 시곤, 나중에 이제 시곤으로 육성 한번 해보려고 하나 챙겨놨습니다. 그 폴은 노에테 내수용으로 뭐 무공이나 통찰 만들기 딱 좋고요. 이거는 아쉽게 뚫었는데 5손 나왔고, 귀깨미를 2개 먹었습니다. 하나는 에테로, 그리고 삥바바의 알리바바 나왔습니다. 좋아요. 한 짝은 구한 것 같고, 메이지 153 방어, 요거는 뭐 초반에는 쓰겠죠. 그 다음에 맹독 소나기 요거 나왔습니다. 생흡과 강타 있네요. 또 써, 이거. 뭐 나머지 요거 참 생명력 참에 냉기 참 나왔습니다. 끝.